안녕하세요. 부동산티비입니다. 오늘은 대구 안심뉴타운 B3블록 호반써밋 이스텔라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입지여건과 평면도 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는요, 대구 안심뉴타운 B3블록인데요. 어, 유람동 천백오십칠 다시 칠십이 번지 일 원입니다. 지하 이 층, 지상 십육 층 총 삼백십오 세대이고요. 팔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형, 구십사 제곱미터 에이비씨형, 백구 제곱미터형과 백십팔 제곱미터형입니다. 견본주택은요, 대구광역시 수성구 동대구로 이백팔십삼에 있습니다. 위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안심뉴타운이 이렇게 있는데요. 기와 지붕처럼 이렇게 약간 비슷합니다. 보시면 여기가 비삼 블럭인데요. 여기 보시면 상업시설과 유통 상업시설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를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현장이고요. 바로 옆에는 지난 이천이십 년 칠월에 분양한 대구 안심 이 차 시티 프라디움이 있는데요. 여기 경쟁률을 한번 보도록 하겠고요. 여기는 각산 태영 데시앙 아파트이고요. 이건 서한이 다음 아파트가 있는데요. 여기 거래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야월 초등학교와 안심중학교, 율하초등학교, 정동고등학교가 있고요. 반야월역과 신기역은 도보로 이용하기는 약간 조금 먼 거리 같죠. 안심공업단지가 있고요. 신서혁신도시가 있습니다. 코스트코와 아울렛이 있고요. 경부고속도로이고요. 중앙고속도로 동대구 아이씨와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여기는 금호강입니다. 공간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선호도 높은 판상형 포베이 설계하였고요. 고품격 중대형 타입으로 구성하였습니다. 주민운동시설과 어린이 놀이터, 산책로와 맘스존 등 쾌적한 단지로 만들 예정이고, 드레스룸과 팬트리 등 문화공간을 여유있게 할 예정이고요. 일, 이 층 일부 세대에 오픈 발코니 설계를 도입하였습니다. 청약 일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십오일 특별공급, 십육일 일반 일 순위 해당 지역이고요. 십칠일 일반 일 순위 기타 지역, 십팔일 일반 이 순위 청약이 있고요. 삼월 이십사일 당첨자 발표, 계약 일정은 사월 오일부터 칠일까지입니다.
청약 예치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요, 대구시가 이백오십만 원, 백이 제곱미터 이하 사백만 원, 백삼십오 제곱미터 이하가 칠백만 원이고요. 경상북도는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사백만 원입니다. 공급 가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A형 사억 팔천육백사십만 원, 형 사억 육천팔백사십만 원, C형 사억 칠천오백이십만 원, 구십사 제곱미터 A형 사억 팔천오백팔십만 원, 형 사억 육천칠백팔십만 원, C형 사억 칠천사백육십오, 팔십사 제곱미터나 구십사 제곱미터나 가격이 비슷합니다. 백구 제곱미터형이 오억 구천백구십이고요. 백십팔 제곱미터형이 오억 구천팔십만 원입니다. 주예정은 이천이십삼 년 일월입니다. 계약금은 일, 이회에 나누어서 십 퍼센트이고요. 중도금은 십 퍼센트씩 다섯 번 오십 퍼센트, 잔금이 사십 퍼센트인데요. 중도금은 무이자대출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바로 옆에 있었던 각산 서한이 다음 실거래가를 보면요. 이천십팔 년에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팔십사 제곱미터형의 경우 삼억 사천오백, 각산 태영 데시앙 아파트는 이천구 년 입주한 아파트인데요. 팔십사 제곱미터형의 경우 이억 구천사백오십에서 삼억 사천구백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 호반써밋 분양가보다 훨씬 일억 뭐 몇천만 원 차이 나도록 이렇게 낮은 금액으로 거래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분양한 대구 안심 이 차 시티 브라디움 공급 금액을 보면요. 팔십사 제곱미터형이 사억 사천삼백팔십만 원으로 호반 서밋보다는 이천만 원에서 한 삼천, 사천만 원까지도 조금 저렴하게 분양하였습니다. 어, 청약 경쟁률을 보면요. 일 순위 미달되어 이 순위 청약까지 받았습니다. 공급 세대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관 추천이 이십육 세대, 신혼부부 오십삼 세대, 다자녀 가구 팔 세대, 노부부 세대, 생애 최초 사십 세대 해서 백오십사 세대, 일반 세대입니다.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고요. 삼 년을 초과할 경우에는 삼 년으로 제한됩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입니다. 대구시 경상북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 가입하여 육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충족하고 만 십구 세 미만의 미성년자녀 삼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 할 수 있습니다. 대구시 육 개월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 다자녀 가구 배점표 점수에 의해 공급하고 같을 경우에는 미성년자가 많은 사람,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는 여자순으로 공급합니다.
다자녀 배정 기준표인데요. 미성년 자녀수에 따라 오 명 이상이면 사십 점, 사 명 삼십오 점, 점, 자녀수에 따라 삼 명 이상 점, 세대 구성 삼 세대 이상이면 오, 가족 오 점, 주택기간에 따라 십 년 이상이면 이십 점, 오 년 이상 십 년 오 점, 이상 오 년 점, 해당 시도 거주기간에 따라 십 년 이상이면 십 점, 오 년 이상 십 년 점, 일 이상 오 년 미만 오 점, 투자저축 가입기간에 따라 십 년 이상이면 오 점입니다. 신혼부부 특별공급입니다. 대구시 경상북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육 개월이 하고 예치금하고 이고 소득기준을 하는 무주택 배우자와의 사이에 자녀가 있으면 일 순위자이고요. 태아와 입양아 포함합니다. 순위의 경쟁이 있는 경우 대구시 육 개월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에는 자녀수가 많은 사람, 자녀수가 같을 경우에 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칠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신혼부부 우선 공급은요. 배우자 소득이 없을 경우에는 백 퍼센트 이하입니다. 삼 인 이하 육백삼만 백육십 원, 사 인 칠백구만 사천이백오 원. 배우자 소득이 있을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삼 인 이하 칠백이십삼만 육천백구십이 원, 사 인 팔백오십이만 삼천사십육 원. 삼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일반 공급은요. 배우자 소득이 없을 경우에는 백 퍼센트 초과 백사십 퍼센트 이하이고요. 배우자 소득이 없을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와 백육 퍼센트 이하입니다. 생애 최초 특별공급입니다. 대구시 경상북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 가입하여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예치금액을 하고 과거 오 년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으며 현재 거나 미혼인 자녀가 있거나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 근로자 또는 자영업자가 아닌 자로 일 년 이내 소득세를 납부한 자 포함합니다. 오 년 이상 소득세를 납부하고 소득기준을 충족하는 무주택 세대주면 순위내 경쟁이 있는 경우 대구시 육 개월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 공급합니다. 칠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우선 공급은요. 백삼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삼 인 이하 칠백팔십삼만 구천이백팔 원, 사 인 구백만 이천사백육십 원, 삼십 퍼센트를 공급하는 일반 공급은요. 백삼십 퍼센트 초과 백육십 퍼센트 이하입니다.
노후마 분양 특별공급입니다. 대구시 경상북도에 거주하면서 청약통장에 가입하여 이십사 개월이 경과하고 예측하고 과거 오 년 된 자에 하지 않으며 만 육십오 세 이상의 직계존속을 삼 년 이상 계속해서 당하고 있는 주택세대주입니다. 경쟁이 있는 경우 대구시 구 개월 이상 거주자에게 우선 공급하고요. 경쟁이 있는 경우 가점제 점하고 점수가 같을 경우에는 추첨을 통해서 공급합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는요, 어, 가점제 칠십오 퍼센트, 추첨제 이십오 퍼센트입니다. 무주택자는 가점제 청약하시면 되고 일 주택자는 추첨제로 청약하시면 되겠습니다. 팔십오 제곱미터 초과는요, 가점제 삼십 퍼센트, 추첨제 칠십 퍼센트입니다. 세대주가 아닌 사람, 과거 오 년 이내 다른 주택에 당첨된 자 및 세대에 속한 자, 이 주택 이상을 소유한 세대에 속한 자, 아, 청약통장 가입하여 이 년이 안 된 사람들은 일 순위 청약 제한 대상자입니다. 청약 가점 산정 기준표입니다. 무주택 기간에 따라 만 삼십 세 미만 점, 일 년 점, 칠, 팔 년 미만 점, 이상이면 삼십이. 양가족수에 따라 영 명이 점, 일 명 점, 삼 명 점, 사 명 이십 점, 오 명 삼십 점, 육 이상이면 삼십오 점. 투자저축 가입 기간에 따라 육 개월 미만은 일 점, 육 개월 이상 일 년 미만 점, 칠 년 이상 팔 년 미만 구 점, 일 년 이상이면 십칠 점입니다. 팔십사 점 만점이죠. 발코니 확장 공사 금액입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A형 오백팔십칠만 사백팔십사. 계약금은 십 퍼센트고요. 어, 중도금은 일률적으로 이백, 이백만 원이고요. 나머지는 잔금으로 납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옵션을 적용하고 있는데요. 마이너스 옵션을 선택하실 경우 이쪽 왼쪽 부분에 있는 항목은 않습니다. 를 예로 들어보면요. 욕실 바닥 및 벽 타일, 타일 시공이란 미장 포함합니다. 욕실장 샤워부스, 욕실 천정재, 석재, 재료분리대, 환풍기 스위치, 콘센트, 세면기, 양변기, 비데 이런 거 일체 시공해 주지 않습니다. 대신 분양가에서 어, 팔십사 제곱미터 뭐 이천칠백만 원에서 삼천칠백만 원까지 이렇게 에, 빼줍니다. 단지 배치도입니다. 여기가 백일 동, 백이 동, 백삼 동, 백사 동 그렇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A형은요, 어, 다 남향이고요. 여기 백사 동 일, 이 호 라인만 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B형은 전부 이렇게 남동향으로 되어 있고, 팔십사 제곱미터 C형은 어, 동향으로 배치하였습니다. 평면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A형이고요. 백십일 세대입니다. 포베이 구조로 깔끔하게 잘 나왔죠. 주방 옆으로 침실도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요, 전부가 다 이게 남향이고요. 이쪽에 여기만 동향입니다. 미터 B형이고요. 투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요. 다소 조금 답답하다는 느낌입니다. 전부 전체가 남동향으로 배치되었습니다. 팔십사 제곱미터 C형이고요. 사십칠 세대입니다. 역시 포베이 구조로 주방 옆에 침실이 하나 더 있고요. 통풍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전체가 이렇게 동향으로 되어 있는데요. 백일 동에 이게 가운데 라인에 보면 남향이 하나 끼어 있습니다. 구십사 제곱미터의 A형이고요. 역시 포베이 구조로 주방 옆에 하나 더 있고 또 잘 되고요. 여기 오픈 발코니가 적용되었습니다. 남향으로 어, 사 제곱미터 B형이고요. 육 세대입니다. 이렇게 투베이 구조이고요. 어, 네 개입니다. 남동향이고요. 사 제곱미터 C형 일 세대 포베이 구조로 어, 침실 네 개입니다. 백구 제곱미터 형이고요. 이십팔 세대입니다. 포베이 구조로 침실 네 개에 통풍도 잘 되게 이렇게 하였습니다. 남향으로 배치하였고요. 백십팔 제곱미터형 사 세대인데요. 역시 포베이 구조로 이고 통풍도 잘 되고요. 오픈 발코니를 적용하였습니다. 이상 대구 안심뉴타운 B3블록 호반써밋 이스텔라 분양가격과 청약일정, 입지여건과 평면도 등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